할렐루야. 오늘도 인터치 청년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. 어, Praise Day 가운데 믿음의 전성기를 주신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. 더불어 또 믿음의 갱신을 이루고 있는 우리 인터치가 바로 믿음의 롤모델인 줄 믿습니다. 앞으로 하나 뒤로 하나 우리는 예수님의 정체성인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가는 곳 어디든 어, 영적 지형이 바뀌어지는 놀라운 재창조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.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제는 정말 어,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일어나 주님께 즐거이 헌신하는 우리 인터치가 될 줄 믿습니다. 어, 다음 주부터 이제 드디어 새로운 셀로 만나게 되어집니다. 이번 한 주 동안 또 우리 셀 리더들은 또 새로운 셀을 맞이하면서 금식하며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. 여러분들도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로 준비해 주시고 또 다음 주에 새로운 셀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우리는 이제 보통 존재 아닙니다. 어, 예수님과 이미 한 영으로 이루어진 우리 어, 정말 대단한 존재인 줄 믿습니다. I have made. 주님께서 이미 만들어 놓으신 그 실존, 아브라함과 같은 그 믿음으로 존재를 받아 누리는 우리 인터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